보험에 따르면 네. 2015년 기준 탈모 증상으로 진료받은 환자가 20만 명 이상으로 2010년 대비 약 15%가 증가했을 정도로 탈모 환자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어요. 와. 대한민국 탈모 인구 1천만 명 조금만 신경을 쓴다라면 탈모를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중 요한 게 뭘까요？탈모 관 리의 네. 기본 은두 네. 가지 예요. 네.